Compare의 시작은 차이를 찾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원을 보면 함께를 뜻하는 com, 동등함을 뜻하는 par가 만난 단어입니다. 두 대상을 나란히 놓고 같은 위치에 있는가를 확인하는 것, 그게 compare의 출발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compare는 동등하게 대우하다는 의미였고, 시간이 지나며 무엇이 다른지, 무엇이 더 나은지를 살펴보는 말로 확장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전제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조건, 같은 기준, 같은 위치. 그 상태에서 바라봐야 닮은 점도 보이고 다른 점도 보입니다. 그래서 compare는 비난이나 판단이 아니라 구조, 관찰과 분석의 느낌이 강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무엇과 무엇을 비교하셨나요? 혹시 남과 자신을 비교하며 스스로를 깎아내리진 않으셨나요? 이제 내가 가진 장점을 바라보는 건 어떨까요?